구독과 좋아요 띠링띠링.
안녕하세요, 관암입니다. 예, 지금 애플망고 농장에 나와 있는데요. 예, 이쪽에 하우스가 거의 끝물입니다. 애플망고가 예, 보시게 되면 예, 이렇게 다 수확을 마쳤어요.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예, 거의 이제 예, 이제 몇 개 안 남았죠. 이렇게 간혹 가다가 이렇게 보이고 예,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예, 이쪽도 애플망고가 이제 하우스에서 한번 가온이 들어가면은요, 이게 보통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를 계속 수확을 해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말 이제 시간을 비울 수 없고요. 예, 그때 이제 수확할 때는 뭐 어디 여행 갈 수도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귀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여기 하우스 같은 경우는 이제 막바지로 이제 돼가는데, 막바지로 갈수록 이제 약간 모양이 예, 요렇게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약간 이런 경우들이 많이 나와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 애플망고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이제 잘못된 거예요. 예, 이렇게 붙어 있으면 이렇게 까맣게 마주 이제 마찰이 되는 부분이 이렇게 돼서 상품성이 떨어지는 원인이 됩니다. 예, 이렇게 같은 경우는 이쪽에 하나 더 이렇게 묶어줬어야 되는데, 예, 이거를 잘 못해가지고, 예, 이거는 이거 따, 이거는 이제 따줘야 될 것 같고요. 예. 애플망고 한번 따볼게요. 예, 애플망고 이렇게 땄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살짝 이제 눌렀을 때 살짝 들어가요. 예. 그러면은 이게 하루 이틀 이제 숙성을 더 시키면은요, 이제 맛이 최고조에 올라오게 될 겁니다. 예, 이렇게 이제 애플망고 이게 보시, 보시면 이제 아까 이제 망고끼리 이제 부딪혀서 이제 된 곳이 이렇게 까맣게 돼버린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보기가 좀 그렇죠. 예, 보기가 좀 그래요. 예. 다 이렇게 노란색, 빨간색, 초록색이 이제 어울려졌을 때가 이제 가장 맛이 좋고 모양도 좋고 그렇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좀 까만색이 조금 이제 있으면 약간의 상품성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보시게 이쪽, 예, 이렇게 보면은 아주 진짜 최상품이죠. 예. 빨간색, 이렇게 보면 노란색, 예, 살짝 초록색, 이런 식으로 요렇게 됐을 때가 가장, 예, 이제 상품성이 좋은 애플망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애플망고 하우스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 중, 삼 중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볼 수 있고요. 예, 애플망고도 역시 이제 열풍기를 이용해서 이제 하우스의 온도를 이제 열대 기후처럼 이제 맞추는 건데요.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제 열풍기, 예, 이제 통로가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죠. 예. 예, 이렇게 애플망고를 보시게 되면은요, 예, 수확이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제 여기는 거의 다 이제 끝났어요. 예. 이제 하나 둘씩 이렇게밖에 남아있지가 않습니다. 애플망고 같은 경우들도 이제 보면은 이제 바로바로 이제 전정을 해서 이제 순을 이제 내어야 돼요. 예. 그렇게 이제 수확을 하면서 이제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전정을 해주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예, 아무래도 이제 애플망고는 이제 너무 이제 당도가 좋기 때문에 이제 초파리나 날파리 같은 것들이 은근히 많고요. 수정을 이제 벌로 시키기도 하지만 초파리나 이런 것들로 시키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게 이제 수정을 시키고 나서, 예, 이렇게 수정을 시키고 나서 이제 계속 이제 두면 이제 그게 이제 애플망고 모양에 있어서 조금 안 좋게 되니까 이렇게 이런 것들을 이제 중간중간 설치해주고 하면서 이제 초파리나 날파리 같은 거를 이제 잡아주는 거죠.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예, 이제 다 끝났어요, 수확이. 예, 다 끝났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쪽에 건너가 볼까요? 예, 이렇게 미니도 하나 보이네, 이거. 예, 미니. 예. 이게 수정이 안 돼 가지고 이제 된 겁니다. 이제 수정이 안 돼서 이렇게 작게 달려버리는 거죠. 예.
예, 애플망고가 이제 추석 때 정말 이제 퀄리티 좋은 이제 과일 선물 세트인데요. 예, 이제 공급이 원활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가격도 비싸고요. 예, 추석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가격은 더 비쌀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요번에 이제 설날 때 많은 분들이 이제 선물을 주로 하세요. 이제 직접 코로나 때문에 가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하니까 이제 선물들을 거의 많이 하시는데, 이제 요렇게 조금 고품질의 애플망고를 이제 선물하시는 것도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애플망고를 이제 선물하게 되면은요, 이제 받았을 때에 이제 상자를 이제 열어보잖아요. 그러면 애플망고 향이 이제 꽉 차요. 이제 방향제처럼 이제 그 향이 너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받는 순간, 이제 뚜껑을 열어보는 순간 딱 이제 소비 저기 받으시는 선물 받으시는 분들은 그거에 오십 퍼센트 이상 만족해요. <laughs> 예, 그 향에 예, 취할 것 같거든요. 그 정말 이제 애플망고의 향이 있습니다. 예, 방향제 같은 그 향기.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중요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본인이 조금 여유가 돼서 이제 이제 고품질의 이제 뭐 과일을 선물하고 싶다 하시게 되면 이제 제주도 애플망고를 선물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애플망고 농장에서 관암이었고요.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